네, 오늘은 바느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건 저번에 제가 한 거고요. 이쁘진 않지만 튼튼하게 됐거든요. 이게 지금 떨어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쪽도 언젠가 떨어지겠죠. 그래서 이쪽이랑 같이 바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손이 엄청 혐오스럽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카메라가 좀 이쁘게 나오진 않습니다. 이거는 뭐 이쁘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요. 막 튼튼하게만 해주시면 되니까요. 야. 좀 마무리 짓는 게 어렵더라고요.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묶어버립니다. 한 번 더. 지금 낚시하는 거 편집하다가요. 잠시 편집하다 귀찮아가지고 잠시 쉬고 쉬다가 바느질 하는 겁니다. 이거 올리고요. 낚시 영상 올릴 겁니다.
손이 뭔가 좀 까맣게 보이죠? 얘 까맣지 않은데. 네, 네, 튼튼하게 됐습니다. 좀 여유있게 잘라주고요. 네, 튼튼하게 됐습니다. 끝.